스트레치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Teachable Machine을 검색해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클래스명을 어, 분류하고자 하는 사물의 이름으로 바꿔줍니다. 길게 눌러서 녹화하기 버튼을 누르면서 각 사물들의 사진들을 찍어둡니다. 모델 학습하기를 눌러 학습을 시켜주고 테스트 해봅니다. 모델 내보내기를 누르고 모델 업로드를 누릅니다. 해당 링크를 복사하고요. 메모장을 띄워서 해당 링크를 붙여넣기 합니다. 카메라 사용을 사용 안함으로 바꿉니다. 스트레치 사이트에서 왼쪽 아래 블록 추가 버튼을 누르고요. 티엠투 스트레치 블록을 추가합니다. 네, sprite를 옮길 수도 있고 숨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에 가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이미지 분류 모델 유알엘에 아까 복사했던 유알엘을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고요. 실행을 했을 때 어떤이라는 거에 여러 가지 분류하는 것으로 나오게끔 만들어 주시고 그것을 이제 음성으로 나오게끔 하는 블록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해당 사물이 보였을 때 목소리로 말할 수 있도록 바꾸어 줍니다.
물병, 로션, 휴대폰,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sprite에서 이미지 라벨 신뢰도를 나타낼 수 있도록 확인합니다. sprite 보이기를 다시 눌러주시고요.
물병, 물병, 물병,
해당 물병의 신뢰도가 보입니다.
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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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병.
신뢰도가 어느 정도 높았을 때 작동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벤트에서 만약이라는 블록을 가져오시고요. 그리고 연산에 가서 부등호 표시가 된 블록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신뢰도 블록을 안에다가 집어넣고요. 그리고 신뢰도는 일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일보다 높으면 하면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일보다는 작은 수치 영 점 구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상일 때 작동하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 블럭을 만약 블럭으로 바꿔줍니다.
물병, 물병, 물병.
스프라이트 모양을 눌러주고요. 모양에 글자를 추가해서 물병이라는 글자가 아예 보이도록 하면 구분하기가 더 쉽겠지요. 그리고 이 스프라이트 전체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이름을 바꿔주면 보기가 쉬워지겠죠. 두 번째 것은 로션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해당 블럭도 교체해 줍니다. 필요 없는 블록들은 다 지워주고요. 물병을 로션으로 바꿔줍니다. 위에 있는 물병 신뢰도도 바꾸어 줘야 합니다.
로션.
네, 다 로션, 로션으로 되어 있고, 로션은 칠십 퍼센트 이상일 때 작동을 잘하더라, 잘 하더라고요.
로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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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션.
네, 마지막으로 이제 휴대폰을 추가하고요. 휴대폰의 신뢰도가 글자로 보일 수 있게끔 또 바꿔줍니다. 휴대폰 같은 경우는 높은 인식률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퍼센테이지를 높게 설정했습니다.
휴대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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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대폰. 휴대폰. 휴대폰, 휴대폰. 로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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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션. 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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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병.
micro:bit하고 연결하기 위해 micro:bit 블럭을 또 추가해 줍니다. 취소 버튼을 눌러주고 도움말을 눌러주면 micro:bit를 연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hex 파일을 micro:bit로 옮겨줍니다. micro:bit에 글자가 지나가는 것이 보이고요. 한 점이 점멸됐는데 이 점을 micro:bit 화면에 꽉 채워야 합니다. 기울기 센서를 이용해서 돌려가면서 해당 면을 꽉 채워줍니다. 어, 한 칸 부족하네요. 꽉 채워주면 주게 되면은, 어, 블루투스 연결할 수 있는 글자가 보입니다.
About Stretch 링크를 눌러주면 스트레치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스트레치 링크를 설치해야 됩니다. 컴퓨터에 설치하는 건데요. 어, 한국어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프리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컴퓨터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스트레치 링크가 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스트레치와 micro:bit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 해당 사물에 따른 이모티콘을 어, 다르게끔 만들고요. 디스플레이에 에, 다르게 나오는지 테스트해 봅니다. 이번에는 확장보드에 연결해서 서보 모터를 돌려보겠습니다. 확장보드에 연결하면 잠깐 micro:bit와 연결이, 연결이 끊기게 됩니다. 연결이 끊겼을 때는 왼쪽 위에 보면 느낌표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다시 페어링 해줍니다. 어, micro:bit 확장보드에 서보 모터를 연결할 건데요. 서보 모터를 피 제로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그리고 피 제로의 각도를 영 도부터 백팔십 도로 이렇게 넣어줄 건데요. 어, 하나하나 다 각각 구분할 수 있도록 영 도, 구십 도, 백팔십 도를 넣어줍니다.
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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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병.
배에 도착한 해적들은 웬디와 아이들을 밧줄로 꽁꽁 묶어두었어요.
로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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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션.
네 엄마가 되어준다면
휴대폰, 휴대폰, 휴대폰.